에이, 아이, 안 돼, 안 돼.
아니, 근데 저는 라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예.
라면도
아,
라면을 같이 먹어요.
먹고 같이 먹으면 되지.
예, 아.
아, 나 미치겠네.
야, 민어가 웬 말이냐.
난 진짜 먹을 복은 있나 봐.
제가 작은 아버지한테 민어 해달라 했더니 아직 철이 아니라고 안 가져왔는데 배에 민어가 있네.
그러니까 어제, 그러니까 이게, 야, 진짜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돼요? 이런 건 많이 먹어봤겠다, 그지?
아, 지겹지.
아, 그렇지. 이거 서울에 얼마인 줄 알아? 엄청 비싸, 민어회.
많이 비싸지.
엄청 비싸. 알도 못해.
없어서 못 먹어요, 없어서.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어렸을 때 이 생선 너무 많이 먹으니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맛있어요? 초고추장.
와.
이것도 이제 얼마 못 해요.
와. 나 아침 9시에 민어회 먹긴 처음이야.
<laughs> 저도 그래.
어머님이 음식 솜씨가 엄청 좋으시구나.
아니, 딱 봐도 뭐 갓김치에다가
여기다가 싸서 먹어봐요. 예. 여기다 싸서 먹어봐.
와.
여기다 먹어.
이게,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정말.
아, 미치겠네.
아니, 우리
홍어 애국도 이제 끓이고 있는 게 그놈에다 같이 먹어봐.
배 매점에서 홍어애국을 끓이신다고요? 야, 환장하겠네.
아침에 먹고 싶은 게 끓였어. 간데 이제
이거 볶은 거.
네, 김치 볶은 거.
이거 김치, 그렇지, 김치 지진 거지. 아, 어머니 솜씨가 엄청 좋으시구나.
그래서 제가 살이 안 빠지고 이렇게 뚱뚱하죠. 살을 빼야 되는데. 많이 알아요.
홍어애국.
사람들도 많이 알고.
홍어 애국.
아, 홍어국이 또. 아, 나 이건 얘는 좀 다르다.
아, 이게 좀 내 스타일이야.
아, 여기 이제 여행 작가님이세요.
아, 그래요?
예, 뭐, 예. 저 원래 이제 <clears throat> 고향이 서산동이에요.
아, 서산도.
아,
둘째 작은 아버지가 거기에 이제 집이 그쪽에 있어가지고 도초에 있어서 거기서 전복하시죠, 지금.
거의 씨가?
예!
어?
네, 네.
오, 나랑 통화도 하고 나랑 삼봉도 치고 그래요.
아니, 어머니.
<laughs> 저번에 너 따라고 가버렸단게.
삼봉 좋아하세요.
삼봉 알아요.
삼봉 좋아합니다.
이제 나도 이제 이달 말이면 끝나요.
이달 말?
네.
왜요?
어찌 그러냐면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이제 거의 있었는데.
손님이 없어요, 이제. 그리고 이 다리가 낮으면서 저쪽 남강으로 많이 다녀보니까
아, 이거 이용을 안 하니까
그렇지.
짧으니까 안 타요.
굳이 배를 안 타는 거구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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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머니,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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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드디어 비금, 비금.
와.
비금. 고마워.
와, 왔다, 왔다, 왔다.
아, 비금도에 왔다. 저기 저 상징 예.
아, 저기 비금도
저건 무슨 새일까?
송골 매.
매인가? 이게 섬 이름이야, 사실은. 이름과 이게 관련이 있는 게 날비자, 요거는 날짐승 금자.
예. 이거는 날비 아니에요? 금.
새, 날짐승.
그러니까 얘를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 새가 날아가는 모양새가 섬의 모양이라 이거야. 섬의 모양이 날아가는 새의 모양을 잘못 따라해가지고 비금도고, 여기 이제
여기는 뭘 해야 되나요, 그러면?
사실 이제 내가 지금도 제일 하기 싫은 걸 해야 돼요.
하기 싫은 걸 왜 저한테 하시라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등산 이런 거 절대 안 하거든.
아,
근데 여기 이제 비금도에 저 같은 해발 150 이상 안 올라가는 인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하나 있다라는 것이지.
네, 네. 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 선왕산이라고 유명한 산이 있거든요.
선왕산 아래쪽 다 보이겠다, 그러면.
예. 그지? 아까 말씀드린 그것도 그렇고, 이걸 전체로 보기는 어렵고, 근데 그건 볼 수 있지.
방금 뭐 이렇게 생겼다면서요.
봄의 활치로 유명해진 그 하트 해변 있잖아.
아, 하트해변.
한우넘 해변.
네.
그거는 아마 저 전망대에서 보일 거예요. 그거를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힘들진 않겠지. 조금 걱정이.
<laughs> 아, 그래도 전 이게 궁금해요. 정확하게 뭘까, 이게. 우리나라에 이글이 있기 쉽지 않잖아요.
그 독수리가 있긴 해, 그지? 매나?
매?
매인가? 그러니까,
독수리 매. 이거 누가 물어봐야 되겠다. 저기, 얘가 독수리예요, 매예요?
독수리 같은데.
독수리 같은디 여기 사실.
아버님, 여기
<laughs>
안 살아, 안 살아, 안 살아, 안 살아.
어르신, 이거 독수리예요, 매예요? 독수리 매? 독수리?
아버님도 여기 안 사시죠?
<laughs> 되게 가파르다. 아, 바로 저리 있네. 바로 인사해야지. 촛불 켜는 데가 있다. 트립 인 코리아 잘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게 마지막인가요?
<laughs> 아, 또 나오셔야죠.
어? 아니, 또 사람 일은 알 수 없으니까.
안 바쁘시잖아요.
그건 그래.
됐어.
뭔가
아우, 근데 여기 view가 좋긴 좋구나.
완전 좋아요. 저 봐봐.
와, 이렇게 보이잖아.
아, 하트 해변, 하트 해변.
아니.
그러면
하트 해변 볼 수 있는 전망대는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고, 요거, 아니, 요건 저수지야.
아, 그래도 여기가 하트 아니에요? 와,
아, 고서 저수지네. 고서.
고서, 고서.
고서 저수지.
가다가 또 여기서 앉아서 물 한 잔 먹어야 되는데.
<laughs>
여기 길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저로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아, 넘어가면 돼요.
깜짝이야.
<laughs>
일로 올라가라 그러면 이건 못 올라가지. 이거는 뭐 암벽 등반 저 김진 선수는 왜 그래?
네?
왜 그래?
아니, 그냥 한번 해봤어요.
잠깐만, 멋있긴 하다. 어? <laughs> 그 아웃도어 광고 같아 지금.
아, 이렇게?
<laughs> 전문 암벽 등반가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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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예.
서산사
아,
0.4km. 저희가 한 400m 왔나 보다.
그거. 여기 가다 보면 데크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어쨌든 해수욕장이 보이겠지.
이쪽? 아, 이쪽 얘기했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걸 넘어가요, 그러면?
설마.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짜 돌들이 많긴 많다.
네. 이 돌을 지나가는 건가 봐.
에이.
진짜로.
아이.
아, 진짜로. 이 길이 있어, 이렇게 걸어가는 길이. 왠지 여기 너무 올라가면 그 하트 해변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시죠.
네.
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오,
오. 오, 오, 오.
저게 해수욕장인가 봐요. 하트. 우와.
그래. 저게 그 유명한 하트 해변, 일명 하트 해변.
네.
근데 오배우님, 미안한데 원래 그 데크가 있어야 되거든?
네. 네.
전망대?
아, 보는데.
딱 전망대 있고 나무 이렇게 데크 돼 있고.
네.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는 그 데크는 없어요?
이런 게 데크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지금 약간 하트 해변인데 조금 밋밋한 하트잖아 지금. 약간 사랑의 식은 느낌의 하트.
그렇게 되나? <laughs>
<laughs> 그럼 내가 보기에는 아까 우리 갈림길에서 우리는 표지판에 이렇게 왔잖아.
반대편으로 해수욕장 쪽으로 왔죠.
맞지?
네.
올라가는 것 같아.
정상 쪽으로?
그럼 거기 데크 전망대가 있는 것 같아.
전문가라면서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전문가라면서요.
그래, 내가 3살 형인데, 밀겠네.
<laughs>
급경사인데.
<laughs>
아니, 그래도 대충 윤곽은 보여요.
아, 좋아. 근데 좋긴 좋아. 아니, 근데 뭐 사람의 마음도 바뀌는데 쟤라고 뭐 안 바뀌겠어?
내 눈에는 지금 완벽하게 하트로 보여요.
당연하지. 그럼 우리가 본 여기서 행복감을 느끼면 그걸로 된 거 아니겠어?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